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글스 에브리데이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4연승입니다. 내심 조금 초조했어요. 제가 오늘 귀국을 했거든요. 근데 귀국을 했는데 바로 연승이 깨져버리면 저는 뭐 그런 걸 잘 믿지는 않지만 그래도 모양새가 좀 이상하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괜히 일본 가자마자 연승을 했는데 들어오자마자 깨져버린다 이러면 좀 그렇죠. 저도 괜히 좀 부담이 됐었는데 다행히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오늘 타자들 이야기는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게 조금 지난번에 댓글에도 제가 김인환 선수를 뭐 너무 낮게 평가한다라든지 왜 김인환 선수를 메인으로 한 번도 안 다뤄주냐라고 말씀을 하셔서 솔직히 어제 김인환 선수가 2타점 2루타 치는 거 보고 네, 딱 김인환이다. 오늘 김인환 메인으로 잡고 썸네일도 김인환으로 가자 이랬는데 권광민 선수가 3런을 쳐요. 뭐 그런데 어떻게 김인환 선수를 메인으로 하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김인환 선수가 딱 2회에 홈런 치는 거 보고 자, 오늘은 진짜 김인환이다 했는데 아니, 문동주 선수가 좀 잘 던졌어야죠. 그러니까 오늘 김인환 선수가 지금 최근 페이스 굉장히 좋거든요. 삼진율도 많이 줄어들었고 제가 맨날 노래를 부르죠. 김인환 선수는 삼진율만 지금 27% 정도인데 이 선수가 한 22% 정도로만 삼진율 낮추면 워낙 타구 속도가 빠른 선수기 때문에 안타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최근에 삼진 개수 많이 줄었습니다. 예, 그러면서 2번 타자로서 자리를 완전히 잡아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닉 윌리엄스가 와도 최원호 감독은 김인환 선수를 2번으로 웬만하면 기용하겠다라는 뜻을 밝히기도 했고요. 오늘 홈런 포함해서 3안타를 기록을 했습니다. 멋졌고요. 언젠간 진짜 김인환 선수가 메인으로 딱 제 방송의 썸네일에 오를 날이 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물론 뭐 김인환 선수가 이 방송을 신경이나 쓸진 모르겠지만 항상 저는 김인환 선수 사랑하고 응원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문동주 선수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미친 거 아닌가요? 8이닝 2피안타 7탈삼진, 볼넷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게 중요해요. 문동주 선수가 볼넷이 하나도 없었다라는 점이 아주 중요한 포커스 포인트입니다. 오늘 문동주 선수의 최고의 피칭 한 타자 한 타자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과 동시에 1번 타자 박민우 선수 3구째 페스트볼로만 이제 승부를 했어요. 그런데 3구를 받아친 게 이제 중견수 플라이 아웃이 됐죠. 그리고 서호철 선수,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서호철 선수가 타격 기술이 굉장히 좋다고 느껴서 걱정을 했는데 역시나 페스트볼만 던집니다. 이때까지 154km 정도의 페스트볼이 유격수 땅볼 아웃이 됐습니다. 최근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게 한화이글스 수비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특히 어제 경기에서 이도윤 선수의 수비, 제가 그제 이도윤 선수 특집 영상을 올렸는데 이도윤 선수가 지금 그 영상을 봤나요? 힘을 내주고 있어요. 그리고 박건우 선수도 페스트볼 노려서 중견수 플라이 아웃, 세 타자를 단 1회에 공 6개로 모두 페스트볼로 잡아내는 모습이었습니다. 공격적으로 피칭을 하니까 역시 결과가 나오죠. 물론 이런 게 페스트볼 제구가 안 돼서 가운데로 몰려버리면 안타를 맞는 경우가 많았는데 오늘은 그런 모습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자, 2회입니다. 마틴 선수를 삼진아웃으로 잡았는데 역시 페스트볼 위주의 피칭이었습니다. 커브 하나를 섞어 던졌는데 그게 이제 볼로 판정이 됐고 이후에는 페스트볼만 마틴 선수는 그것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고요. 천재환 선수 역시 페스트볼 151km 페스트볼에 우익수 파울 플라이 아웃 밀리는 모습이었고요. 이후 도태훈 선수도 페스트볼 커브만 섞었어요. 이건 굉장히 전략적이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3회로 넘어가시죠. 3회 선두타자 박성민 역시 페스트볼 140km 후반대 유격수 땅볼 아웃이었고요. 그 다음 이제 김한별 선수와 맞닥뜨리는데 여기서부터 이제 문동주 선수가 슬라이더를 던지기 시작합니다. 저는 이 슬라이더 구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왜냐면 지난 경기 문동주 선수가 좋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3회부터 슬라이더 제구가 굉장히 잘 됐습니다. 제가 지난번 문동주 선수 등판했던 날 방송에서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3회부터 문동주 선수가 슬라이더의 자신감을 좀 가졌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슬라이더를 본인이 좀 어떤 승부구로 오늘 경기 아주 가장 중요한 구종으로 삼았던 것 같아요. 예, 어쨌든 그랬고요. 박세혁 선수 페스트볼로 역시나 1루 파울 플라이 아웃을 잡아냈습니다. 이 3회에는 공 5개밖에 던지지 않았어요. 페스트볼로 카운트를 잡고 그리고 슬라이더를 승부구로 사용하겠다라는 어떤 그런 컨셉을 확실히 잡고 나온 것 같아요. 슬라이더에 자신감이 생긴 거죠. 그리고 좋은 게 뭐냐면 이 슬라이더를 문동주 선수가 원래는 이제 좌타자가 나오면 바깥쪽 페스트볼 그리고 조금 이제 바깥쪽으로 빠져나가는 체인지업에 조금 욕심을 냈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이제 좌타자 상대로도 가감없이 슬라이더를 던진다. 이 모습이 누구를 생각나게 하냐면 클레이튼 커쇼의 전성기를 생각나게 합니다. 클레이튼 커쇼는 체인지업을 거의 못 던지거든요. 있긴 있는데 거의 봉인하다시피 했어요. 근데 커쇼는 좌투수잖아요. 오른쪽 타자 상대로도 슬라이더를 그냥 승부구로 던져버립니다. 워낙 구위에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문동주 선수가 지금 그런 모습이 오늘부터는 좌타자 상대로도 몸쪽으로 휘어져 들어가는 슬라이더를 그냥 구사하기로 마음을 먹은 것 같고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슬라이더가 구속도 좋고 페스트볼 구속이 잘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타자들을 더 힘들게 할 수가 있다라는 생각이거든요. 역시나 4회에 박건우 선수는 물론 우타자지만 이 선수를 상대로 슬라이더를 4개를 섞어 던지면서 삼진아웃을 잡아냈습니다. 대단했고요. 자, 5회로 가죠. 5회 투구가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천재환 선수에게 1사 이후에 3루타를 맞았습니다. 정말 제대로 맞았어요. 이거는 변명의 여지 없이 정타를 맞았고 좌중간을 꿰뚫는 그런 3루타를 맞았는데 그 이후에 도태훈 선수를 상대로 말씀드린 것처럼 슬라이더로 삼진을 잡아내는 모습, 그리고 박성민에게는 이제 페스트볼로 우익수 플라이 아웃을 잡아냈습니다. 저는 분명히 문동주 선수가 지난 경기서부터 슬라이더에 대한 엄청난 확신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그렇다면 페스트볼 제구만 잘 되면 이미 커브는 어느 정도 완성이 돼 있기 때문에 결정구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게 우타자건 좌타자건 상관이 없습니다. 문동주 선수는 구위가 워낙 좋은 선수기 때문에 말이죠. 자, 6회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6회에도 김한별 유격수 땅볼 아웃. 문동주 선수는 구위가 좋기 때문에 팝 플라이 아니면 땅볼 나오면 이제 뭐 유격수 땅볼, 2루 땅볼 이런 게 많이 나오는데 오늘 유격수 수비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도윤 선수. 자, 그리고 박세혁 삼진, 이번에는 커브였습니다. 슬라이더, 페스티벌 커브 다 섞어 던지기 시작해요. 박민우 선수에게 안타를 맞았지만 서호철 선수 역시나 땅볼 아웃을 잡아내게 됩니다. 자, 이때쯤 되니까는 막 열이 오르게 되죠. 점수차도 이미 많이 났고요. 그 다음 권희동을 삼진 잡았는데 커브볼로. 이제는 타자들이 이 정도 되면 진짜 못 칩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왜냐면 페스트볼이 150km, 슬라이더가 130km 후반에서 140km 후반까지도 나와요. 슬라이더 구속이 굉장히 좋고 커브는 120km에서 130km 초반대 나오니까 이 세 구종을 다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굳이 문동주는 이렇게 구종 세 개가 제고가 된다면 뭐 포크볼이라든지 체인지업을 던질 필요가 별로 없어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역시나 그런 것을 증명하듯이 마틴 선수에게 커브볼로 또 삼진을 잡게 되고요. 천재환 선수 또 유격수 땅볼로 잡아냅니다. 땅볼 유도도 오늘 굉장히 좋았어요. 자, 8회로 넘어가겠습니다. 도태훈 선수 1루 땅볼 아웃이죠. 박성민 좌익수 플라이 아웃, 김한별 선수 3루 땅볼 아웃. 자, 오늘 수비수들도 땅볼 타구 처리 굉장히 잘해줬고요. 자, 그리고 이제 투구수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 우리 진짜 완봉 보고 싶다. 문동주 선수 당연히 개인적으로 욕심을 냈을 것이고 완봉하는 거 아니야. 투구수가 90개였기 때문에 사실 이제 100개에서 110개 정도 투구를 하면 올 시즌 또 그런 투구수를 기록한 적도 있었기 때문에 완봉승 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생각을 했는데 아껴줬습니다. 물론 그 당시에는 아쉬웠지만 사실 잘한 선택이에요. 최근에 야구의 흐름 자체가 기록보다도 관리에 포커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또 문동주 선수 굉장히 젊은 선수잖아요. 지금은 완봉승 하나 때문에 진짜 미래를 바꿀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 잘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하고, 또 문동주 선수 너무 보기 좋은 게 막 산체스, 페냐 이런 선수들이랑 너무 친화력이 좋아요. 뭐 형들인데 뭐 그런 거 없잖아요. 사실 류현진 선수가 그랬거든요. 뭐 어딜 가나 다 친했었거든요. 문동주 선수도 이제 그런 모습, 형들이랑도 그냥 이제 국내 선수 선배들이랑도 허울 없이 잘 지내는 모습이 굉장히 보기 좋고 멘탈적으로도 굉장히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오늘 등판을 기점으로 신인왕 레이스 1위는 문동주가 올라섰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아직도 갈 길이 멀지만 최지민이라든지 뭐 박명근이라든지 이런 투수들이 잘하고 있지만 그 선수들은 이제 불펜 자원이고, 나머지 선발 중에는 뭐 김동주라든지 오늘 이제 이용준 선수 이런 선수들이랑 경합을 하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문동주 선수가 한 발 앞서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최근에 뭐 윤영철 선수도 한번 털리기도 했었고요. 문동주 선수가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매일 이럴 순 없겠죠. 또 이제 지난번처럼 좋지 않은 흐름이 오기도 할 텐데 어쨌건 올 시즌 평균 자책점 3.5 정도는 잘 맞춰줬으면 하는 바람이 욕심이 있습니다. 오늘 너무 멋졌고요. 한화이글스 4연승 기분 좋습니다. 내일 내일 이제 NC는 페디가 나오고 우리는 한승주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비가 오는 것도 좋은 흐름일 수 있다. 페디를 한번 피해가고 또 이제 그 다음 경기부터는 닉 윌리엄스가 나오기 때문에 닉 윌리엄스와 함께 경기를 더 많이 하는 것이, 한 경기라도 더 많이 하는 것이 좋은 흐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좀 시원하게 비가 와주기를 개인적으로 바라는데, 뭐 경기를 또 하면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또 기대도 합니다. 자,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글스 에브리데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